안녕하십니까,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을 찍기 전에 계속 몇 개 시타하느라고 하고 있는데 영상을 바로 찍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제가 후지쿠라사에서 나온 슈퍼스타라는 드라이버샤프트, 우드 샤프트, 아이언 샤프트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슈퍼스타 일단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밑에는 실버 플래티늄에다가 위에는 화이트 뭐 스타 말 그대로 별 빵빵빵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게 실질적으로는요, 일본 후지쿠라사 홈페이지 들어가면 없어요. 왜냐? 얘는 한국형 모델이거든요. 누구를 위해? 여성분들을 위해. 어떤 여성분들을 위해? 약간 파워가 있으신 여성분들. 근데 제가 지금 몇 개 때려보니까요, 남성분들 쓸 수 있어요. 약간 시니어 그레이드의 남성분들, 그리고 스윙 스피드가 좀 낮으신 분들. 전체적인 중량감은 이제 40g대로 이제 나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한국 후지쿠라사에서 일본 후지쿠라사에게 이렇게 얘기했겠죠. 야! 한국 여성 골퍼들 힘이 좋아. 그러니까 좀 강성 있는 샤프트를 만들자. 왜냐면 여성 후지쿠라 샤프트 그 나오는 거에서 보통 스피더 샤프트가 있는데 한국 독자적인 모델이 몇 개가 나와요. 일본 모델에다가 요청을 해서. 예를 들어 스피더 45i 화이트 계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슈퍼스타 계열도 있어요. 슈퍼스타 계열은 한국에서 만들었을 때 이제 일본에 요청했을 때 샤프트 시트의 원단이 기본 후지쿠라보다는 높아요. 기본 이제 70톤 원단을 사용을 했고, 특히 앞부분에는 80톤 원단을 또 같이 사용을 했대요. 특히 이제 페어웨이 우드 같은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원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보통 이렇게 짜거든요. 그래서 톤수가 높은 원단일수록 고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남성분들 쓸 수 있다. 이유가 제가 지금 이렇게 쳐보면은요, 이 샤프트가 되게 부드럽거든요. 근데 보통 고탄성 계열의 샤프트들이 공을 때릴 때 돌아감이 좀 덜해요. 그러니까 강하게 때리던 뭘 때리던 이렇게 돌아가는 면적이 되게 좀 뭐랄까 뒤틀림 수치가 적고 낮은 무게를 갖고 있지만 되게 부드럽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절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부드러운 느낌을 가미하면서도 약간은 스티프한 느낌도 같이 될 수 있어요. CPM이 지금 여기 본사에서 적힌 거는 212 CPM. 샤프트가 그 flex 강도는 하나예요. 그런데 이게 여성분들이, 힘이 있는 여성분들이 좀 때려도 임팩트 있게 때려도 밑단에서 잡아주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특히 이게 미드 로우 계열이라 그랬는데 지금 제가 계속 아까 이거 이제 저기 그 영상 찍기 전에 계속 몇 개를 쳐봤는데 워낙 요즘 드라이버 짜기 개판이라. 네, 2단보다는 요 윗단에서 노는 느낌이 많아요. 미드 로우 계열은 맞는데 팁의 계열 요 윗부분 보이세요? 한 제 생각에는 제 손뼉 한 뼘 부분까지는 많이 잡아줘요. 한 요 중단 부분에서 샤프트가 들어와서 공을 쳐주는 느낌이 빨라요. 뒤에서 봤을 때는 여기 데이터가 지금 제가 몇 개 친 건데, 이제 이게 이제 여성 스펙이라 보면은 지금 대충 쳐도 방향성이 많이 벗어나질 않아요. 이게 고탄성 샤프트들의 특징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탄성 샤프트들의 쓰려고 하는 계열, 이런 슈퍼스타 같은 계열이 이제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부드러움과 팁이 돌리는, 즉 뭐 날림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느낌을 좀 없게 하려고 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 또 하나는 이 슈퍼스타 같은 경우가 페어웨이 우드 라인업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많이 드라이버를 했다 그러면은 우드 계열도 같이 쓸 수 있죠. 많이 드라이버 계열이 때렸을 때 제 느낌이에요. 분명히 말씀드린 제 느낌이에요. 2단에서 잡아주는 느낌이라 그러면은 우드 같은 경우에는 느낌이 좀 다를 수 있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요. 제가 워낙 우드를 못 쳐가지고. 자, one take로 갑니다. 마찬가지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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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밑단은 보기보다 많이 잘 도와줘요. 이 부분이 상당히 움직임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놀라운 거는 아이언이에요. 아이언. 아이언 부분인데, 아이언은 제가 쳐보잖아요? 그러면은 활로 치는 저 같은 사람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가볍고 저도 쳐도 될 것 같아요. 아이언이 제가 들어올 때 약간 느낌이, 아, 이게 3축 직물로 만들었다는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옛날에 후지쿠라 스피더 I 시리즈가 있어요. 지금 화이트 시리즈 말고 옛날 모델 7축 샤프트 나온 모델이 있거든요. 그 느낌하고 상당히 비슷해요. 지금 여기 이제 데이터상으로도 나은데 지금 막 대충 막 치고 있잖아요. 근데 보면은 그래도 볼은 반드시 가요. 이게 뭐 샤프트가 좋아서 볼이 반드시 가냐, 뭐 스윙이 좋아서 볼이 반드시 가냐 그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이 아이언에 대한 느낌이 공을 상당히 깨끗하고 마일드하게 맞아주는 느낌이었어요. 여성분들 중에 그리고 남성분들 중에 좀 가벼운 샤프트를 치면서도 좀 무게감이, 그러니까 채의 중량을 빼주면서 샤프트의 팁의 강도를 좀 적당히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슈퍼스타가 상당히 효과적일 것 같거든요. 예, 제가 시타도 해보고 개인적인 소감을 드리는 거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전체적으로 중량을 낮추면서 탄성은 느끼고 부드러움을 느끼되 공의 방향성을 유지시키며 비거리를 갖고 싶다, 이런 분들 있죠.
그냥 일반적으로 좋다고 말씀드리겠네요. 근데 단점 하나 있을 것 같아요. 절대적으로요, 스윙 스피드가요 90마일 이상 되시면 쓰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성분들 중에 어느 정도 파워가 있고 근력이 있은 여성분이 쓰시기 좋고요. 남성 시니어 계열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스윙 스피드 80마일 정도, 80에서 그러니까 80, 아이언 스피드 80마일 정도, 에서 뭐 79마일 정도. 드라이버 스윙 스피드는 대략적으로 제 느낌에는 90마일까지 버틸 것 같아요. 제가 그 요즘 비거리가 줄어서. 근데 때려보면은 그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슈퍼스타에 대한 저의 총평은요, 약간 아이언 샤프트는 예전에 스피더 I 시리즈 7축 아이언 샤프트 같은 느낌을 보여주고, 드라이버하고 페어웨이는 절대 부드럽기만 하진 않다. 절대로 부드럽기만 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이상 슈퍼스타 후지쿠라사의 슈퍼스타에 대한 간단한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